주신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52장 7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각자 계신 곳에서 한 목소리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아멘. 우리가 사는 태양계 밖으로 우주선을 두 대나 내보낸 첨단 과학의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런 우주 탐사를 하는 인류임에도 불구하고 아이러니하게 또 지구상의 어떤 곳들은 아직 발도 디뎌보지 못한 그런 곳이 있습니다. 또 어떤 일은 지구상에 일어나는 일상의 일이지만 아직도 원인 규명을 하지 못한 채 넘어가고 있는 일들도 있습니다. 사스도 보내봤고 신종플루도 보냈고 메르스도 보냈는데 지난 2년 동안 코로나 팬데믹 상황을 아직도 살고 있습니다. 현재 진행형인 코로나 팬데믹 가운데 언젠가는 종식을 선언하는 날이 분명 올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 2년 동안 잘 지켜온 우리 교회가 이번 주에는 부득이 전 교인이 온라인 예배를 드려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하나의 산을 넘고 나면 또 하나의 산을 만나는 것이 인생입니다. 이인 수녀님의 글 가운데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인생이란 매일매일 산을 오르내리는 것입니다. 하나의 산을 간신히 넘으면 그보다 더 높은 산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 인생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매일 크고 작은 산을 오르내리게 하시는 이유는 인생에서 가장 크고 높고 결정적인 마지막 산을 성공적으로 오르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라는 글이 있습니다. 인생은 매일매일이 산을 넘어가는 일상의 연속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오늘은 그 맥락에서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본문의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의 발이라는 이 대목을 따서 우리는 흔히 이 본문을 전도 설교를 위한 본문으로 종종 인용합니다. 근데 가만히 들여다보면 본문은 그 의미만 담고 있지는 않습니다. 산을 넘어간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우리 인생의 본질을 다루고 있는 말씀입니다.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이 돌아옵니다. 압제하에 이스라엘이 해방되어서 곧 시온으로 복귀할 것이라는 소식을 들고 가는 발걸음, 그 사람의 행보가 인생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이 말씀을 묵상해 볼 수 있습니다. 산을 넘어 소식을 전하도록 부름받은 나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을 해방시키려는 소식을 누군가 먼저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지금 그 소식을 끌어안고 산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 소식, 복음을 전하도록 부름받은 사람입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구별된 어떤 사람입니다. 모든 사람이 포로 생활에 지쳐서 절망과 어두움의 시간, 거기에 빠져 있을 때에 한 사람이 선택받았고 사명을 부여받고 오늘 산을 넘고 있습니다. 그에게는 해방의 소식이라고 하는 아주 놀라운 복음이 들려져 있고 또 그것을 백성들이 운반해야 될 책임이 그 한 사람에게 맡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소식을 들고 가는 사람은 아직 모릅니다. 산을 넘어가고는 있지만, 시온으로 가고 있지만 이스라엘의 해방은 아직 묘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산을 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셨던 메시지, 희망의 메시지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쩌면 포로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산을 넘어와서 들려준 해방의 메시지는 피안의 세계이고 희망뿐일 소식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복음을 들고 있는 사람에게는 사명입니다. 요셉이 구덩이에 던져졌습니다. 그것도 형님들에 의해서. 어떤 생각을 할까요? 저것도 형이라고, 저걸 형이라고 의지하고 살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요셉이 상단에 팔려갑니다. 아무리 미워도 그렇지 동생을 돈 받고 팔아넘기는 형들을 어떤 마음으로 대할 수 있을까요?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 청지기로 들어갑니다. 어차피 고향 떠난 것, 여기서 최선을 다해서 말단 하급 노예가 아니라 좀 인정받자 최선을 다해서 깨끗한 청지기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누명입니다. 그리고 감옥입니다. 아이고, 세상 팔자 참 기구하구나. 난 참 기구한 인생을 살고 있구나. 운도 없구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이야기는 전부 다 설교자의 상상력일 뿐이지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생명 구원하시려고 나를 먼저 여기 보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큰 구원으로 우리 후손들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먼저 보내셨습니다. 나를 여기 보내신 것은 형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요셉은 형들이 자기를 구덩이에 던지고 상인들에게 팔아넘긴 것이 아니라, 누명 쓰고 감옥에 들어가게 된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고 말합니다. 요셉 자신의 삶이 하나님의 큰 그림 속에 있음을 인정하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보지 못하면 재수 없는 인생이고 운 없는 사람이고 팔자가 기구한 그런 인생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비전이 보이면 지금 내가 경험하고 있는 이 모든 삶이 달라지고 해석이 달라지고 고백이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또 하나의 산을 넘습니다. 비단 코로나만 넘어가고 있습니까? 아픔으로 병원에서 이 시간 예배 드리시는 분들, 치료 중인 교우들 보면 한 고비 한 고비가 얼마나 힘겨운 산을 넘어가는 시간입니까? 그렇게 보면 오늘 온라인 앞에 예배 드리는 여러분 모두가, 또 설교를 하고 있는 저 자신도 매 순간이 산 넘어 산인 인생의 시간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묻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것이 언제입니까? 라고 하는 끝날 날을 묻지 않으려 합니다. 언제쯤 우리의 산 넘어가는 인생이 끝날까요? 코로나는 언제쯤 종식될까요? 제자들이 늘 묻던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또 힘겨운 시간을 지날 때마다 우리가 묻는 질문이 있습니다. 주님, 그 때는 언제입니까? 주님, 다시 오실 날은 언제입니까? 지금 오시면 딱 좋겠는데. 여기 그때를 설명하는 예수님의 좋은 비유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비유는, 마지막 때를 가르쳐준 그 비유는 유대인의 결혼 풍습을 알고 나면 보다 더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신랑을 맞이하기 위해 깨어 있어야 할 사람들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그럼 신랑이 언제 올까요? 신랑이 오는 날을 신부의 가족은 알 수 있을까요? 그럼 딱 그 오는 시간에 맞춰서 깨서 옷 입고 등불 들고 얼굴도 좀 치장하고 그 앞에 서 있으면 정확하고 좋을 텐데 말입니다. 21세기를 사는 우리들은 시간 약속을 분단위로 합니다. 조금 늦으면 뭐라고 하지요. 그런데 2000년 전 유대의 풍습은 분단위의 약속이 아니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의 결혼 풍습 속에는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가 하나 담겨 있습니다.
신랑과 신부가 정혼을 합니다. 정혼은 우리 약혼과는 좀 다른 보다 강력한 법적 조치입니다. 정식 부부가 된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합방은 하면 안 됩니다. 법적으로는 부부이지만 아직 한 몸을 이루는 첫날 밤은 지내지 않은 사람들이 정혼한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정혼한 두 신랑과 신부는 잠시 떨어져 있습니다. 그때 신랑이 신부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1년 뒤쯤 어느 날 당신 데리러 올 테니까 기다리고 있으세요 하고 자기 집으로 떠납니다. 그럼 남아있는 신부는 친정에서 시댁에 대한 공부를 합니다. 저 사람이 어느 지파에 속했지? 저 사람의 가문이 어떻게 되지? 저쪽 시어머니의 품성은 어떻지? 앞으로 살아갈 그 사람의 가족은 어떤 모습이지? 우리하고는 음식 문화가 다른데 그 음식을 어떻게 내가 만들 수 있을까? 그걸 준비하고 연구하고 이제는 시댁의 삶을 살아가기 위한 준비를 1년여 동안 하고 있습니다. 그럼 신랑은 뭐 할까요? 자기 집에 돌아가서 집을 짓습니다. 신부와 함께 살 두 사람의 보금자리를 짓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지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그것이 완성되면 오실 거예요. 가서 집을 짓습니다. 그 시간이 대략 1년 정도 걸립니다. 364일이 걸릴 수도 있고 370일 걸릴 수도 있습니다. 대략 1년의 시간이 걸립니다. 그럼 이제 집이 다 되었다라고 하는 그날, 1년의 시간이라는 것은 알지만 대충 1년이면 집을 짓지만 딱 그날, 아, 오늘이 끝났다, 건축이 끝났다, 이걸 확인해 주는 사람이 누굴까요? 그것이 신랑의 아버지입니다. 그날과 그 시는 누구만 알아요? 아버지만 아시는 거예요. 1년 후쯤 돌아갈 것이다 라고 하는 그 텀은 신랑도 알고 있지만 정확히, 자, 이제 됐다. 아들아, 내가 집 짓는 거 보니까 이만하면 며느리 데려와서 여기서 살아도 딱 좋겠다. 지금 가서 데려와라. 하면 신랑은 집 짓던 건 멈추고 아버지 보시기에 되었다. 이미 인생을 살아보신 그분의 뜻에 보기에 좋다라고 여겨졌으니까 이제 신부 데리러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 건축이 끝나고 신랑에게 데리러 가라라고 하는 그날은 오직 아버지만 아시는 거예요. 신랑도 그것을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아버지가 명령하시면 가면 되는 거예요. 신부는 데리러 온다고 약속했으니까 이제 신랑 댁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날, 그 시간이 언제입니까? 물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1년쯤 되면 오실 거예요. 곧 오실 거예요. 종말은 곧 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결혼 예법이고요. 이것에 맞추어서 주님은 다시 오실 주님, 그리고 하늘의 처소를 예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비유적으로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신랑 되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신부된 교회와 신부된 나는 어떤 자세로 살아가야 될까요? 왜 이렇게 더딘 거야? 왜 이렇게 늦어? 왜 안 오는 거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가까웠습니다. 이제는 주님 오실 시간이 가까웠습니다. 정확히 그날과 그 시간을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또 그것을 묻고 알려달라고 조를 필요도 없습니다. 그것은 아버지의 권한이고 이미 결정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날을 준비하며 주님 부탁한 삶의 태도를 가지고 오늘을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이고 신앙의 자세입니다. 코로나의 종식, 우리 아픔의 종식, 우리 흐르는 눈물이 멈추는 그 시간 있습니다. 그날은 이미 하나님께서 정해 놓으셨습니다. 그러나 나는 그 시간을 알지 못합니다. 지금 내가 해야 할 일은 그 인생의 산을 넘어가고 또 넘어가되 주님과 함께 걷는 삶의 태도를 가지고 오늘을, 지금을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산을 넘고 또 넘어가는 내가 되어야 합니다. 인생은 산 넘어가는 일입니다. 산 하나 넘으면 끝날 줄 알았는데 이번에는 더 큰 산이 남아 있습니다. 코로나 시작하고 마스크 쓰면 될 줄 알았는데, 온도 체크 정도 하면 방역 잘 지킬 줄 알았는데, QR코드 만들고 출석 관리 잘하고 구멍 생기지 않게 하면 될 줄 알았는데, 교회발 감염 소식이 남의 소식인 줄 알았는데, 그러면서 그렇게 지난 2년 우리 대양교회 식구들, 성도들, 가족들 참 열심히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셨고 그 하나하나의 산들을 한 마음으로 같이 잘 넘어왔습니다. 그것이 참 감사한 시간입니다. 수술 마치면 아픈 것, 부러진 것, 통증 다 없어질 줄 알았는데 그것이 아니더라고 합니다. 항암의 시간이 어찌 그리 길고 힘든지, 수술했던 그 부위가 아물고 재활하는 그 시간이 얼마나 힘든지, 아픈 곳 하나 잡아놨더니 또 여기가 쑤시고 또 저기가 쑤시더라 말씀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아침녘 교회를 오다 보면 이곳 저곳 병원 순례하는 것이 일상이 되어버린 그런 나이 드신 권사님들을 만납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처음 나이 들어보는 거라 낯섭니다.
다 처음 나이 먹는 거지요. 한 사람도 한 번 경험했던 50대를 두 번 겪지는 않습니다. 처음 겪는 50대고 처음 겪는 60대고 처음 겪는 70대라 낯섭니다. 시간이 갈수록 다녀야 될 병원 숫자는 점점 늘어나고 매일 일상처럼 그것을 오고 가야 합니다. 거기 이사야의 노래가 들립니다. 산을 넘어가는 사람의 노래가 들립니다. 포로로 살아가는 백성들을 향해서 희망의 메시지를 가지고 넘어가야 하는 사람들, 그 발걸음 힘들고 버겁습니다. 그러나 포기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그때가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해방의 시간이 분명히 주어짐을 신뢰하기에 오늘도 뚜벅뚜벅 걸어갑니다. 이것이 믿음의 삶을 사는 산을 넘는 자의 태도입니다. 다윗은 아골 골짜기를 지나며 시를 읊조립니다. 그것은 다윗의 영혼의 고백입니다. 우리 인생은 푸른 초장과 맑은 물로 채워지지 않습니다. 시편 23편이 이야기하는 푸른 초장은 들판 위에 정말 조금 올라온 그 풀들로 깔려있는 것이 푸른 초장이에요. 우리나라의 푸른 들판 생각하시면 오산입니다. 시편 23편의 초장은 그런 초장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초장이라고 해봐야 정말 우리로 치면 봄날 싹 올라온 것들이 들판에 쭉 깔려있는 정도의 초장입니다. 근데 그것만도 다윗에게는 감사의 제목입니다. 그리고 다윗이 경험한 그 감사의 고백은 비단 푸른 초장만이 아니라 또 산을 넘고 산을 넘는 그 경험, 아골 골짜기에서도 거기서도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 그 아골 골짜기가 찬송의 자리이고 영광 올려드릴 자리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푸른 초장에 있어야만 찬송이 나옵니까? 아니요. 아골 골짜기에서 더 찬송이 나옵니다. 빠져나갈 구멍이 보이지 않는 아골 골짜기에 우리가 지금 처박혀 있어도 떨어져 있어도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면 우리는 거기서 찬송할 수 있는 영혼의 예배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꺼내주세요가 아니라 여기도 주님이 함께 계셔서 내가 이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산을 넘는 자가 들고 있는 복음은 바로 그것입니다. 지금 주님께서 나의 자리에 함께 계십니다. 비록 포로기의 삶을 살고 있지만 비록 코로나 팬데믹의 시간을 지나고 있지만 나는 믿습니다. 우리에게 새날 허락하실 하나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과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일하심을 믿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그 복음이 우리 손에 있기에 우리는 오늘도 또 하나의 산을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예배를 드리며 이렇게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함께 복음 들고 산을 넘어가겠습니다. 오늘의 산을 넘습니다. 그것이 작은 산일지 큰 산일지 모릅니다. 지금 험하게 느껴지고 숨이 찬데 내일 보면 그것은 작은 구릉일 수도 있습니다. 전쟁통을 살아내신 분들에게 오늘의 산은 뒷동산처럼 느껴질 수도 있을 겁니다. 어떤 산은 좀 기쁘고 여유가 있고 견딜만 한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어떤 산이 되었든지 간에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임마누엘의 복음을 들고 오늘의 산을 넘어가려고 합니다. 숨이 좀 차고 어렵고 눈물이 나면 나중에 예수님 만나서 투정 좀 부려보겠습니다. 그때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때 참 버거웠습니다. 그래도 지금 거기 계셔서 감사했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감당할 만한 산이면, 그래서 웃으면서 넘어갈 수 있었던 산이면 그때는 예수님 앞에 그렇게 웃으며 이야기해 볼 수 있을 겁니다. 덕분에 거뜬히 넘어왔습니다. 잘 넘어왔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걷는 인생, 곧 산을 넘는 발걸음 위에 성삼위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와 안위하여 주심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산, 힘들지만 정말 가슴 벅차지만 어렵지만 같이 잘 넘어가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오늘도 주와 함께 우리에게 허락하신 산을 넘으려 합니다. 누군가에게는 버겁고 힘겹고 누군가에게는 포기하고 싶고 놓고 싶은 산입니다. 그러나 그 산 위에서 우리에게 들려주신 복음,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임마누엘의 복음을 들고 있기에 인생의 산을 넘어가려 합니다. 내 힘으로는 오르지도 넘어가지도 못하지만 나와 함께하시는 보혜사 성령님이 계셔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주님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예수의 복음 들고 오늘 내게 주신 산을 넘습니다. 그리고 주님, 우리가 허락하신 산 위에서 혹은 골짜기에서 그리고 우리 삶의 자리에서 감사와 고백의 찬송을 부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